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당신은 생각하는 대로 살고 있는가? 한 소년이 있었다. 그리고 한 문장이 있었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문장과 만난 소년의 가슴엔 에너지가 넘쳐났다. 소년은 말했다. 이 순간이 자신이 알을 깨고 나온 순간이라고. 사람들에게. 이때 소년의 마음 한구석엔 욕망이 있었다. 자신이 데미안을 읽은 꽤나 교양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길 바라는 욕망. 하지만 문장이 주는 거대한 용기 앞에서 작은 욕망에게 비출 스포트라이트는 없었다. 욕망은 이때부터 꿈꿨는지도 모른다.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 무대 위에 서는 날을. 야망을 품은 소년은 살아갔다. 남들 가운데서. 야망은 사람들 사이에서 소년을 외롭게 만들었다. 그렇다고 소년이 사람들과 잘 지내지 못한 것은 아니었다. 소년이 스스로 외롭다고 생각했을 뿐이다. 허허 웃으며 건네는 미소 뒤엔 나는 이들과는 달라. 어울려 주겠지만 나를 너희들과 똑같다고 생각하지 말아줘. 어쩔 수 없이 있는 거야. 지금 당장은. 지금. 소년의 지금은 아르바이트를 거쳐 여기보다 편하고 많이 주는 곳은 없다는 말에 이끌려 들어간 공장에 이르렀다. 공장 입구에서 잠시 멈춰선 소년. 무대 옆에 숨어있던 욕망이 고개를 내밀고 말을 건넸다.
어이, 괜찮겠어? 아슬아슬해 보이는데 내가 올라갈까?
소년은 대답했다. 괜찮아. 난 아직 야망이 있으니까. 내가 꿈을 이루는 날 너도 무대에 올려줄게. 욕망이 물었다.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네 꿈은 뭐야?
소년이 대답했다. 뭔가 큰 일을 하긴 할 건데 일단 지금은 돈이 필요해. 일단 돈 좀 모은 다음에. 공장 입구를 지나쳐 걸어가는 길, 소년은 이질감을 느꼈다. 기계 소음과 쇠냄새가 인상을 찌푸리게 만들었고 중간중간 설치된 흡연장에서 올라오는 뿌연 연기는 짜증 섞인 소리를 내뱉게 만들었다. 아으. 소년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어쩔 수 없이 있는 거야. 지금 당장은. 탈의실에 도착한 소년은 방진복으로 갈아입으며 생각했다. 이걸 입으면 누가 누군지 못 알아보겠다고. 개성은 없어지고 크기와 형태만 다른 여느 컴퓨터 게임에서의 일꾼과도 같다고. 터벅터벅 걸어간 소년은 곧이어 자신의 할 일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
여기서 이게 나오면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이게 끝이에요?
네.
너무나 단순한 일이었다. 기계는 대단한 작업들을 처리하면서 왜 이런 사소한 것들은 못하는 걸까? 너무나 사소한 일이라서 기계의 자존심이 상하는 걸까? 마치 기계가 인간에게 돈을 주고 부탁한 것만 같았다. 거대한 기계들이 메인이 되는 장소. 그곳에서 인간은 사소한 부품이 될 뿐이었다. 영화 설국열차의 마지막쯤 열차 밑바닥에 들어간 소년처럼.
멈추지 않은 기계 소음 사이에서 가장 반가웠던 소리는 교대하고 밥 먹으러 가자. 식사를 마친 뒤 흡연장으로 향한 소년은 사람들의 대화 소리를 엿들을 수 있었다.
야, 어제 영웅문 깔았냐?
응, 오늘 지른다.
그래 임마, 잘 되면 노래방 한번 사라.
소년은 생각했다. 저 사람들의 목표, 적게 놓고 많이 벌기. 적은 에너지를 투입해 많은 작업을 수행하고자 하는 기계와 닮았다. 기계의 부품답다. 소년은 다짐했다. 나는 너네들과는 달라. 너희들과 어울리지 않을 거야. 나는 야망이 있거든. 소년의 다짐은 한 달을 넘기지 못했다. 기계 소음에 익숙해질 무렵이었다. 오며 가며 사람들과 대화를 하게 되었다.
너가 잘해줘야지 뒤에서 더 수월해. 오, 야, 빠리빠리 잘하는데? 어, 이 사람 일 잘하는 것 같은데?
이 말들은 알게 모르게 소년을 들뜨게 만들었고 사람들 사이에 섞이도록 허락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사람들 사이에 섞이면 갈등 역시 발생한다. 누군가 소년에게 말한다.
야, 쟤 아까 말하는 거 봤어? 기분 나쁘게 말하지 않냐?
소년은 동의한다. 어, 맞아. 짜증나게. 완벽하게 매뉴얼화된 이곳에서, 단순 반복적인 업무만 있는 이곳에서 발생하는 갈등은 그야말로 사소한 것들이었다. 어쩌면 이곳 사람들은 인간성을 잃지 않기 위해 사소한 것들에 목숨을 거는 게 아닐까? 기계의 부품으로 있는 이곳에서 눈빛, 말투와 같은 사소한 것들이야말로 가장 인간적이니까 말이다. 이것이 소년이 마지막으로 떠올린 남들과는 다른 생각이었다. 공장은 소년에게 스며들었다. 기계의 알고리즘처럼 소년의 사고 과정을 패턴화시켰다. 일하는 시간이 많으면 그만큼 돈을 더 준다. 적게 일하면 적게 준다. 조금 더 앉아있던 날, 조금 더 편하게 일한 날, 힘들었던 날과 동일한 돈을 받았다. 이득을 본 기분을 느낀다. 적은 에너지를 투입하여 높은 효율을 얻는 기계는 좋은 기계다. 소년은 점점 기계와 닮아갔다. 공장 생활이 익숙해진 소년은 드디어 자신의 야망을 실현할 때가 왔다고 생각했다. 소년의 야망은 부자. 일단은. 소년은 부자가 되어서 뭔가 큰일을 할 것이라 다짐했다. 그러자 욕망이 말을 건네왔다.
야, 그래서 대체 그 뭔가 큰일이 뭔데?
소년이 대답했다. 다 생각이 있어. 야, 근데 너 말투가 왜 그러냐?
뿌연 연기가 올라오는 흡연장 앞 공장에서 친해진 형이 소년에게 말을 건넸다.
야, 어제 영웅문 깔았냐?
응, 오늘 지른다.
그래 임마, 잘 되면 노래방 한번 사라.
소년은 잘 됐다. 세 달치 급여를 하루 만에 벌었다. 노래방을 기분 좋게 계산하고 나온 소년, 야망을 이룬 것 같은 기분을 느꼈다. 집에 돌아온 소년은 기분 좋게 잠을 자고 피곤하게 출근했다. 공장을 향해서. 정직하게 시끄러운 기계 소음, 그 사이로 기분 좋은 소리가 들린다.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먹는 밥은 음식일까 아니면 사료일까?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소년은 생각했고 그것을 바탕으로 살기로 결심했다. 야망을 가지기로. 하지만 소년의 생각은 환경 앞에 굴복하고 만다. 만약 소년이 생각을 잃지 않았다면 공장의 단순한 업무에서 야망을 위한 아이디어를 얻었을 수도 있다. 자신의 일이 전체 공정에서 어떤 부분을 차지하는지, 또 전체 공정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물건은 어떻게 판매되는지 제조와 유통을 탐구할 수 있었다. 혹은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관찰하고 그것들이 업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생각해보며 경영학을 탐구했을 수도 있다. 생각을 멈추지만 않았다면 말이다. 하지만 소년의 생각은 멈추었고 환경 앞에 굴복한 소년은 결국 환경이 이끄는 대로 살아간다. 사는 대로 생각한다. 왜 소년의 생각은 환경 앞에서 오래 버티지 못했을까? 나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다. 욕망이 섞였기 때문에. 광물에 섞인 불순물이 그 강도를 약하게 만드는 것처럼 욕망은 생각의 강도를 약하게 만든다. 데미안 읽은 것을 과시하고 싶었고 일처리를 칭찬받고 싶었으며 돈을 벌어 뽐내고 싶었다. 나는 이들과는 다르다며 우월감을 품었고 그 속엔 경멸이 들어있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결국 스스로를 돋보이게 하고 싶은 욕망으로 수렴된다. 돋보임의 본질적 속성은 상대성이다. 즉, 스스로를 돋보이게 하려면 나로 인해 가려질 누군가가 필요하다. 누군가를 가리기 위해, 더 많이 가리기 위해 마음은 점점 비대해져 간다. 그리고 비대해진 마음은 잡아먹기 딱 좋다. 환경이 좋아하는 먹잇감으로 전락한다. 나는 이들과는 달라. 어울려 주겠지만 날 너희들과 똑같다고 생각하지 말아줘. 어쩔 수 없이 있는 거야. 지금 당장은. 지금. 당신의 지금은 어디에 이르렀는가?